2021년 세 번째 책 뼛속까지내려가서 써라, 나탈리 골드버그의 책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북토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자부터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탈리 골드버그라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주 유명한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유태인들이 많은데 이분도 역시 유태인입니다. 네, 작가면서 미국 전국을 대상으로 글쓰기 강좌를 하면서 아주 유명 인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또 시인 활동하기도 계시고 주요 경력을 보면은 미국의 이제 브루클린 출생입니다. 브루클린이 유태인들이 이제 집단적으로 사는 그런 공동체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에서 영문학을 전공하고 이제 글쓰기 강의를 하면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주요 작품을 보면은 글 쓰며 사는 삶, 또 인생을 쓰는 법, 그리고 오늘 저희가 같이 읽었던 뼛속까지내려가서 써라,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 제목이 조금 그 서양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읽었는데 역시 그런 면들이 발견돼서 여러분들 읽어보셨겠지만은 동양의 불교, 특히 이제 선불교, 다인인 카타기리 선사로 받던 가르침을 굉장히 글쓰기에 접목하고 있죠. 예. 이 책을 보면은, 책 소개를 보면은 역시 이제 글쓰기에 관한 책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굉장히 많이 출간됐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자, 한국에서도 글쓰기에 관한 책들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글쓰기, 또 유승민, 또 유명 이런 하신 분들이 글쓰기 이론을, 글쓰기에 관한 책들을 쓰고 또 강연하고 계시죠. 자, 이렇게 글쓰기에 관한 많은 책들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또 계속 쏟아지는 이유가 뭘까? 각각의 글쓰기는 깨달은 사람의 자기만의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골드버그는 이제 좀 뭔가 다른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게 바로 내면하고 이제 관련된 거라서 좀 다른 글쓰기 책들과 기교 위주의 또 독서, 이런 그 전통적인 방법 위주의 글쓰기가 다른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저자 스스로가 오랜 동안 명상을 하면서 얻은 통찰력과 글쓰기와 삶에 대한 여러 가지 통찰력을 바탕으로 이 책을 썼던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저희가 읽었던 딱 두 부류예요. 아주 성공한 사람, 극소수, 김훈, 헤밍웨이, 그 다음에 지난번 우리 시간으로 했지만 찰스 디킨스도 기자 출신이잖아요. 나머지 99%는 재미없어가지고 안 팔린 책. 그래서 사실은 저널리스트가 논픽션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좀 형이상학적인 감성적인 이런 예술성 높은 소설보다는 굉장히 논픽션 쪽에 도전해보는 게 어떠냐, 이런 생각을 해본 겁니다. 자, 자연스럽게 우리 이제 나탈리 골드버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동영상도 있고 이분이 실제 어떤 분이 이제 이게 좋은 세상 같아요. 나이가 많으시거든요. 거의 42년생인가 아마 그러실 거예요. 지금도 이제 활동하고 계신데,
So my name is Waylon Lewis. I am elephant.com, Elephant Journal, and I'm honored to be in the historic
근데 이런 분 얼굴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잘 늙은 것 같아요.
bookstore with one of my writing teachers from
예. 이렇게 얼굴에 보면은 물론 여러 고통이 있겠지만은 끊임없이 글 쓰고
So thank you
Thank you. It's great to be
또 세상을 관찰하고 이렇게 참선하고 이런 걸 통해서 잘 늙었다.
It's good to have you. If you can see out there, which you can't, you can see many people already writing from
이런 느낌이 굉장히 됩니다. 서점에서 인터뷰한 것 같죠.
네.
Why are people excited about
네네.
이게
writing?
그런 보이네요.
언뜻 보니까 탐 크루즈
What's writing?
Well, writing, who cares?
좀 닮아요.
It's one of the inalienable rights.
<laughs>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가.
It should be in the Declaration of Independence.
그리고 또 제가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잘 늙고 끊임없이 지적으로 자기를 단련한 사람은 굉장히 또박또박 정확하게 의사 표현하는 것 같아요.
Pursuit of happiness dash writing. Elephants don't do it. Plants don't do it. Clouds don't do it. It's a human activity, and everyone should have ability to do it. They don't have to be the greatest, but to be able to express themselves and to have an intimacy with their lives.
이런 분들 얘기들은 영어를 못해도 귀에 좀 잘 들어와요.
Like it's
또박또박 명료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actually a personal practice.
It's everything. You could
자, 옆에 있는 책은 이제 이런 게 여러분들이 이제 독서할 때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연결점을 찾아라. 이게 그 책을 읽는 것 중에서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친한 친구가 추천한 책, 그 다음에 자기가 재미있게 읽은 책 중에서 반복되는 책의 소재, 연결점. 그래서 자발적으로 읽었을 때는 굉장히 기분도 좋고 독서를 확 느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이제 이 책은 다른 책을 통해서 읽어가지고 원전을 보니까 반복돼서 나오는 연결점이 바로 가타기리, 다이닌 가타기리라는 일본 그 선성 이 얘기잖아요. 그 책을 한번 찾아보니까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살아라, 간단 명료 불교 뭐 이런 테마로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제자를 가르치면서 또 영향력을 많이 미쳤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제가 궁금해서 이번에 그 위키피디아를 찾아보니까 또 역시 이제 이 유명한 사람들은 항상 이게 love affair가 있더라고요. 이 보니까 굉장히 그 동양 사람이지만은 이렇게 좀 잘생겼잖아요. 우리나라에 또 현각이나 이런 스님들, 또 누구죠? 혜민 이런 스님들이 이 선불교 얘기하면 또 많은 팬들 있잖아요. 이분도 보니까 아주 미국에서 선으로 유명했는데 제자들과의 스캔들이 꽤 있었더라고요. 이 다크 사이드가 있는 거예요. 그 위키피디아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우리는 또 기자적 정신으로 또 제가 또 찾아봤죠. <laughs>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인간 사는 세상에 그런 그 전체적인 면을 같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책을 추천하시나요?
아닙니다. 아직 안 읽어봤습니다.
가타기리 살아라.
안 읽어봤는데 저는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읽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죠. 제가 볼 때는 골드버그 이 책을 한 3분의 30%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은 가타기리 선사에 인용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본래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읽고 싶은 욕구가 생긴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뭐 에피소드고 그런 부분이니까 이제 그건 여러분의 초이스죠. <laughs> 제가 읽어보질 않았습니다. 한번 이럴 때는 저희가 이제 그 독서 목록 오르고, 저는 만약 이 책이 전자책이 있으면 바로 구매합니다. 욕구가 있을 때 바로 액세스해야 읽게 되더라고요. 언젠가 할 때는 이건 꽝이야. 언젠가는 꽝이에요.
잊어버리죠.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냐면은 한 장만이라도 읽으라는 얘기죠. 우리 수킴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절대 의무감을 느끼는 순간에는 책을 다양하게 지그재그로 읽기 힘들어요. 아, 한 장만 읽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독서하는 즐거움 또는 이제 장벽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그래도 다시 이제 이 얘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한 줄 말씀하시는데 저희 이제 우리 소셜 리딩 북토크 이제는 자유롭게 각자 하고 싶은 얘기를 하시면서 또 질문도 좋습니다. 서로 여기 계시면 서로 서로 질문도 좋습니다.
네. 대표님, 제가 읽은 것 중에서 12페이지에 이 책을 읽는 이들에게 그 부분에서 글쓰기와 사업가의 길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좀 했었는데 이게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글쓰기와 어떤 부분요?
네, 글쓰기와 사업가.
사업.
네, 사업가. 그래서 요건 조금은 뭐 고민을 했는데 딱히 떠오르는 게 없어갖고 제가 <laughs> 고민만 좀 했습니다.
사업을 하고 싶구나 지금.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회사도 이제 뭐 다닐 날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고 해서 이제. <laughs>
그 부분 혹시 다른 분이 말씀하신 분 계신가요? 글쓰기와 사업가는 같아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뭐 제 생각을 말씀드릴까요?
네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뭐 삶의 경험과 다른 사람의 얘기들 책을 보면은 결국 우리가 말하자면 스포츠든 사업이든 글쓰기든 이런 게 또 종교적인 자기 실천이든 똑같은 이제 거의 같아. 유사하다는 것도 아니고, 자, 얼마나 쌓아가느냐, 그 다음에 또 끝까지 하고 자기 한계를 극복하느냐, 뭐 또 이게 보면은 내면의 검열관, 내면의 그 편집자, 기획자 간섭에서 벗어나라. 뭐 이런 얘기죠. 뭐 해봤자 뭐 하겠어? 뭐 누가 알아주겠어? 이러면서 포기하지 마라. 이런 얘기들이 같은 맥락이 아닐까. 그렇게 저는 뭐 짐작을 합니다. 그 저자의 얘기를 한 게 아니고. 그건 아마 우리 진우님도 느끼실 것 같은데요.
네, 저도 뭐 일단 사업도 이제 하다 보면은 뭐 이게 흥망성쇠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뭐 포기하지 않고 일단 열심히 끝까지 하다 보면 결국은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겠나 그런 좀 생각은 해봤습니다.
네. 또 다른 부분도 뭐 이렇게. 예. 아, 지난번에 우리 저 수님 안 오셨을 때 우리 이연주님 처음 보신 우리 IT조선의 인턴 수습 2기. 예.
IT조선, 예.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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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인턴 스승, 와.
네. <laughs>
아, 우리
보니까 계속 멤버가 늘더라고요.
예.
네.
이번에 보니까 또 우리 수님은 그 손재곤 씨 더 밀크에, 예, 거기에서 또 참관하셨다면서요.
아. 어.
네, 직접 라방을.
예.
저랑, 그러니까 제가 대표님 이후로 또 여기 특파원으로 알고 있는 분이에요.
예, 저도 잘 아는 후배예요. 예.
아, 그래요?
예.
전자신문 출신이고 또 이제 밀크를 이제 창업을 했잖아요.
예.
그리고 또 저랑 또, 아, 이것도 녹음되나요? <laughs> 아무튼.
나중에 이게 편집해서 제가 할게요. 예.
아, 예, 이건 그냥 하답니다. 저랑 같은 교회도 다니고 그래서 저랑 잘 알아요. 그런데 이제 한다고 그래서 초대를 받아가지고 작은 꽃을 이렇게 선물했는데 그거를 방송에 딱 나가지고 제가 사드린 화분이 방송 출연을 했습니다. <laughs> 그냥 즐거운 경험을 했어요.
<laughs>
늘 유튜브로만 보다가 유튜브에서 보던 뭐 이교수님도 직접 뵙고 그래서 좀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아.
요즘 막 주식 투자 뭐 관심 많잖아요. 저도 이제 공부하는 입장이고, 근데 저는 워낙에 또 기자분들을 좋아하고 글 잘 쓰는 사람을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예, 좋은 경험이었어요.
뭐 이제 우리 은주님도 우리 수킴 하면은 실리콘밸리에 아주 좋은 취재원이 되실 거예요.
네. 아.
음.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음.
네, 이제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여행을 해가지고 저도 한국에 너무 가고 싶고 저 실리콘밸리 오시게 되면 연락 주세요.
음. 음. 그리고 우리 그 차주경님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인사 우리.
안녕하세요.
예, 우리 차주경은 우리 IT조선의 디지털 문화팀장이면서 출판 이쪽하고 그다음에 이 동영상 전체를 맡고 있습니다. 우리
아, 예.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북토크를 이제 녹화를 하면서 좀 더 편집을 좀 잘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물론 또 본인이 이제 영화 소년, 문학 소년이기도 하고
영화도 찍으셨습니까?
영화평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영화평 쓰기를.
네, 영화를 1년에 120, 30편 정도 봅니다.
오, 150편이요?
120, 30편 정도 봅니다. 주에 2편 정도는 꼭 보는데 작년에는 코로나19 때문에 개봉하는 영화도 적었고 극장도 셧다운하는 경우가 많아서 작년에는 세보니까 80편밖에 못 봤더라고요.
어, 어우, 엄청나네. <laughs>
넷플릭스 많이 보시겠네요.
네, 넷플릭스는 근데 꼭 제가 딱 보고 싶은 작품은 별로 없습니다. 저는 옛날 영화도 굉장히 좋아하고 90년대 이전 영화도 좋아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한국 영화는 거의 없다시피 한데 다행히 외국에 있는 재미있는 베스트셀러 영화들이 있어서 넷플릭스나 왓챠플레이 등 OTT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아, 뭐 보신 것 중에 한 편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으십니까? 보신,
제가 딱 하나 이렇게 꼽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지금까지 본 영화 개수를 세보니까 1,500편이 조금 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나만 꼽으면 굉장히 어려운데 그럼에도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애니메이션이에요.
네,
애니메이션으로 나온, 그리고 이게 아마 북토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도 들어보신 적이 있는 책일 텐데 칼릴 지브란의 예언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 네, 예언자.
근데 그게 한 3년 정도 전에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작품이 있어요. 그 애니메이션을 한번 보시면은 삶을 살아가면서 그 칼릴 지브란의 예언자 책 자체가 삶을 살아가면서 일, 사랑, 자식, 뭐 죽음 이런 식으로 삶의
음,
음.
테제를 굉장히 현자의 메시지로 풀어놓은 건데 그 책의 애니메이션 특유의 그 환상적인 묘사력이 들어가니까 이건 머리에 쏙쏙 들어올 뿐만 아니라
음,
음.
머리를 지나서 이렇게 가슴까지 울리는 게 있더라고요.
음. 어.
음,
네이버에도 무료로 한 2,000원 정도 지불을 하시면은 고화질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꼭 한번 보시기.
아, 네,
칼릴 지브란의 애니메이션판이 있습니다.
준비된 답변이시네.
넷플릭스에는 안 올랐나요?
네?
넷플릭스 안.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나도 볼 방법이 없네.
그래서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된답니다.
네이버 해줘.
또 하나 제가 극장에서 8편 본 영화가, 8번을 본 영화가 있어요. 그것도 아이맥스 스크린이라고 굉장히 고가고 굉장히 좀 큰 스크린에 있는 데서 거기에서만 8번 본 영화가 있는데 굉장히 유명한 영화입니다.
음,
인터스텔라 제가 추천드릴게요.
아,
인스,
저는 사실 북토크 끝나고 이따 점심에 스텔라를 또 집에서 볼 생각이었습니다.
아,
이게 영화 얘기하면은 끝도 없겠습니다. <laughs>
즉,
예.
책을
그럼 아니 뭐 다음 주 책을 넘어가겠는데 이 책을 고른 것은 우리 20, 30대인 은주님의 지난번에 참여가 컸습니다.
오.
정세랑님을 소개해 주셨는데 그 책은 아직 리디 셀렉트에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요거는 다른 서평에서 봤는데 서른의 반격. 요 책은 소설입니다. 장편 소설이기 때문에 발췌 독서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안 읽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읽은 부분까지 좋아하는 문장을 또 공감하고 싶어하는 문장 또는 공유하신 문장 한 10개 정도 골라서 써보는 요렇게 잡았습니다.
제가 읽어보니까 굉장히 또 이 색다른 그 사회를 바라보는 눈, 또 그 시대에 그 88년생, 주인공이 88년생이거든요. 그 시대의 또래들의 고민, 또 지향하는 바, 이런 문화들, 이런 걸 많이 녹여놓은 것 같습니다. 요런 책들은 사실은 우리 진우님이나 저나 익숙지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이 소셜 리딩의 그게 이제 같은 비슷한 연대의 고민이나 그 같은 취향이나 그런 그 가치관만 하다 보면은 이 독서 이 폭이 좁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책을 한번 같이 읽어보는 게 뭐 이렇게 생각을 나누면서 또 공감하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대학생들 맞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수님도 한번 꼭 읽어보세요. <laughs> 그래야 3, 40, 20대, 30대들의 또 마케팅 포인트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저는 뭐 2021년 트렌드 이런 책을 잘 읽으면서 사실 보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밀레니얼 트렌드, 그 사람들의
음,
네.
구매, 그 사람들의 트렌드를 저는 너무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소설이 아니라 저는 트렌드 책을 읽어요. 그러니까 저의 이게 좀 책에 대한 편식인데 소설을 정말 저는 이상하게 읽기가 힘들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근데 한번 소셜 리딩을 통해서
진짜 읽기 힘들어요. 저한테 너무 괴로워요, 읽기가.
네.
한 장 넘어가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거를 트렌드화를 만들어 놓으면 저는 그냥 쫙 읽는데 그게 뭐 어떤 주제든. 근데 왜 소설은 어려울까요? <laughs>
근데 한번 제 말을 한번 믿어보세요. 이게 저 역시도 소설을 거의 안 읽는 사람인데, 예, 좀 머리를 좀 말랑말랑하게 필요할 때 이렇게 강제로 접하는 거죠.
네.
음,
뭐 이런 핑계라도 되고, 이게 이제 습관 만들기 위해서도 중요하거든요. 약간의 어쩔 수 없는 의무감을 가지고 한번 읽어보실 때 혹시 이제 그 좋은 생각입니다. 저도 우리 소셜 리딩에서 김난도의 책은 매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작년에 했습니다. 작년에.
아.
예.
네,
연초에 하면 이미 늦기 때문에, 작년에 이 책을 다뤄서 그 동영상도 제가 한번 수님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포인트하고 이 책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 연결점을 찾아서 다 안 읽으시고 읽어보시면은 좀 더 생생하게, 그 트렌드에 담긴 지식이 더 생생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음.
가끔 저희 신청하는 책도 선택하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또 읽고 싶은 책을 추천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약 조건은 그 Read Select에서 먼저 검색해 보시고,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일주일에 한 권 하는 것도 책이 상당히 책값이 부담스러워요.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도서관이 잘 돼 있어가지고 언제든지 바로 빌려볼 수 있으면 좋은데, 우리나라 도서관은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와 어린이 관한 책인 학습에 관한 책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멀고, 이게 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Read Select 지금 우리 진우님과 숙기님 다 쓰고 계시죠?
네.
예.
네, 지금 거기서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제가 평생 보장, Select를 드리려고 하니까 열심히 참여하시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런 데서 Read Select에서 그 읽고 싶은 책을 같이 읽고 싶은 책이죠.
가격은
네.
해주시면은 제가 뭐 적극 반영해 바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 뼈대는 가지고 있지만은 저는 이제 앞 전에 말씀드린 그 뼈대를 통해서 계속 이게 그 강상준 교수의 독서법인데 어떤 얘기냐면은 마른 것, 고전이나 스테디셀러 이렇게 마른 것과 날 것, 이게 팔딱팔딱 뛰는 그 제철 그 생선, 이거 두 가지 다 고르게 섭취해야 된다는 거죠. 예. 우리가 고전만 하면은 너무 딱딱하고 현실을 잊어버리고 또 현실만 쫓다 보면은 그 현실 속에 있는 그 흐름들, 그다음에 역사와 이어져서 면면에 흐르는 큰 그 맥락을 놓칠 수 있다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네?
다운로드 했어요, 벌써.
네, 잘하셨어요.
네.
참고로 이거는 뭐 약간의 그 에피소드일 수도 있는데, 손원평이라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한때 우리나라 차세대 정치 리더로 유명했던 손학규 경기도지사의 딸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그것도 재미난 그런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아.
아, 88년이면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인데. <laughs> <laughs>
<laughs> 이렇게 자꾸 얘기 말씀하시면 이제 주민증 나옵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아, 네네네.
나 때는 말이야, 이게.
예.
나 때는 말이야, 예. 저는 막 88 올림픽 막 데모하고 그럴 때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laughs> 네. 한참 데모할 때. 아.
그렇죠.
첫 번째 제목이 딱 미국 1988년생 딱 나오길래.
예.
88년은 역사적으로 정말 여러 가지 중요한.
그리고 우리 은주님 추천하셨던 정세랑 작가나 요즘 제가 젊은 사람들 보니까 이제 이슬아, 그
네. 네.
아, 이스라엘은 너무 유명하죠.
다음에 또 하여튼 뭐 좀 다른 분인데 또 30, 40대 여성들은 인기 있는 박상영이라는 또 남자 작가인데 제가 안 읽어봤는데 요즘에 이제 성소수자 소설가가 많아요.
아, 네. 네.
이제 아예 커밍아웃하고 그런 것도 우리가 뭐 책 select만 있으면은 한번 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글쓰기, 자기개발, 또 경제, 경영 트렌드, 고전 이렇게 돌아가면서 책 읽는 즐거움을 이제 추구하는 그런 소셜 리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는 점심이고 수님 저녁이고 점심 저녁 다 맛있게 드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가지 예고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줌 접속하는 방법을 역사책방 홈페이지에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에 통해서 들어올 수 있도록 좀 방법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홈페이지는 어떻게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나요?
외우기 쉽습니다. historybook.kr입니다.
아,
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페이스북에 올려.
네. 자, 오늘도 즐거운 책 구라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